네, 기철역의 이준혁입니다. 어, 이, 이, 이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laughs> 이렇게 와서 너무 뜻깊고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준혁 배우 정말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면서 사랑받고 있죠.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죠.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준혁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네, 우리 일곱 분 하트 한번 할까요? 정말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예, 그런 역할들이시죠. 각자, 네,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정면 봐주시고요. <laughs> 네. 자, 오대환 씨와 김민재 씨, 네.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이쪽을 봐주시고요. 따로 또 같이, 그리고 왼쪽입니다. 주원 씨 몸을 틀어서. 자, 그렇다면 이번에 교차 하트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이렇게 크로스로. 네. 자, 살짝 손 살짝만 내려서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죠. 왼쪽입니다. 저쪽 왼쪽입니다. 시선. 그리고 제가 있는 쪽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끝쪽. 아, 좋습니다. 자, 여러분, 곽경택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 중앙에 서셔도 될 것 같은데, 네, 감독님.